여행은 최고의 공부다. 가나 출판사에서 펴냈습니다. 평범한 대학생이던 저자가 여행은 다양한 세상을 가장 빨리 배우는 방법이라는 생각으로 도전했던 16개월 39개국을 여행하며 경험한 것들을 유쾌하게 담아냈습니다. 여행을 통해 꿈을 찾은 그가 한국에 돌아온 후 취업 대신 자본금 3만 원으로 시작한 사회적 혁신 기업인 한국갭이어의 창업 과정도 자세하게 들려줍니다. 나를 찾고 미래를 탐색하는 시간을 갖기를 원하며 변화를 꿈꾸는 이들을 위한 4단계 셀프 gap year 과정도 소개되어 있습니다. 자신의 삶을 주체적으로 살고 더 나은 방향을 선택하고자 하는 청춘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책입니다.